완주모아미래도2차 이십사 평 오구 타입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입구에 들어오면 여기도 이제 팔사와 마찬가지로 바닥은 이렇게 타일입니다. 불빛이 이제 반짝이죠. 타일이고, 이제 한쪽으로는 이렇게 커다란 한 면을 가득 채우고 있는 거울이 붙어 있고, 여기는 뭐, 어, 수, 그 수납 공간이 있거나 그러진 않고요. 그 반대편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커다랗게 있는데요. 이게 사실은 팔사보다 더 큰 신발장입니다. 팔사가 두 칸이라면 여기는 두 칸 반이에요. 이렇게. 그죠? 우산대도 있고, 신발장은 더 큰 오구 타입의 신발장입니다. 자, 입구에 들어오면 이렇게 이제, 어, 신발 벗는 곳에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이 되어 있고, 그 위에 이제 올라서면 이제 보통 이런 마룻바닥이죠. 타일로 된 데도 있지만, 그래서 입구에 들어왔을 때는 예, 이런 모습이고, 그 입구 바로 옆으로 이제 공용 화장실이죠. 여기가 오구 타입이지만 이게 화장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그렇게 작진 않아요. 팔사에 대비해서 그렇게 이제 최소한의 공간은 이 정도 돼야 되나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작다는 느낌, 팔사에 비해서 작다는 느낌은 제가 전혀 안 들고요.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여기도 슬라이딩 장이 있고, 이렇게 여기 헤어드라이기 놓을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저는 코트도 있고요. 여기 화장지 거치 공간 있고, 여기도 이제 샤워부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에 나오면 침실 삼 번인데요. 여기 이제 침실 삼 번이 보통은 이렇게 이 정도 공간만 있는데, 어, 여기는 침실 이 번하고 삼 번을 이제 가벽 설치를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딱 돌아보면은 이렇게 안방보다도 더 큰 이제 방이 이제 됐습니다. 여기가. 자, 이렇게 창문도 두 개가 있죠. 이렇게 커다랗게 침실 이 번과 삼 번을 터서 사용하고 계시는 집입니다. 여기가 이제 막힌 집들도 많죠. 여기가 이제 가벽을 이렇게 설치하셔갖고 이제 공간을 나눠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긴 합니다.
근데 이 집도 이런 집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에 가벽을 설치를 하면은 이제 방 두 개로 나눠서 쓸 수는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침실 이 번인데 침실 이 번에서 나오면 이제 여기는 이제 팬트리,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좌우로 널따랗게 있습니다. 팔십사보다는 약간 작은 감이 있고요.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거실 이제 반대편으로 이렇게 주방이 있고요. 여기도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주방이 있고, 여기도 이제 숨어진 수납 공간, 냉장고 자리 옆으로 약간 좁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냉장고 자리가 있고, 이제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김치 냉장고장 자리가 따로 있진 않습니다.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여기도 이제 밥솥 공간, 여기 양념통 자리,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음, 수저통이 이쪽에 있네요. 그리고 이제 가스레인지 보이고 후드도 보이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이제 싱크볼, 싱크볼이 있고, 아래쪽으로 이제 각 방 난방 조절 장치가 여기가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기세척기 설치하신 분들은 보통 이제 요 정도 자리, 어, 요 자리 정도의 식세기가, 어, 들어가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조그만한 티비도 있어가지고 방금 라디오 있고 이제 지금은 이제 티비네요.
네.
그리고 이제 싱크볼 위쪽으로는 이렇게 커다란, 어, 창문이, 주방창이 커다랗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면에 보이는 공간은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죠. 왼쪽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주방에서 쓰실 수 있는 가재도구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위쪽으로 가스 계량기 있고, 또 창문이 있고요. 그리고 접이식 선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제, 어, 여기가 이제 세탁기하고 건조기 올릴 수 있는 공간, 보통 여기다 많이 이렇게 올리시죠. 그리고 그 뒤쪽으로 이제, 어, 요 보일러가 있고요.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실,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열회수 환기장치 보이고요. 세탁기, 수도꼭지 보입니다. 아래쪽으로도 수도꼭지가 이제 두 개가 있고요. 세탁실 나오면 이제 주방이 이런 모습이고, 주방에서 바라본 이 거실의 모습입니다. 신혼부부나 이제 이 인 가족이 사시기에는 아주 부족함이 없어 보이고요. 팔사에 비해 조금 작은 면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음, 금액에 맞추다 보면은 이런 집들도 살기는 괜찮죠. 오구 타입도. 거실 창문에서 바라본 예, 모습입니다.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에는 이렇게 발코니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화분도 기르시고 이제 빨래도 건조할 수 있는 공간. 어떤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그 차 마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여기 수도꼭지 있어서 물도 사용할 수 있고, 자, 그 옆으로는 이제 대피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발코니에서 이제 안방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쪽에 왼쪽으로 이제 화장대가 있고 입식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고 이쪽에 이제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부터 봐볼까요? 안방 화장실에 들어오면은 욕조랑 이제 세면대, 어, 변기가, 저변기가 있는데 비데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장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 자, 드레스룸 이제 볼까요? 드레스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인 가족의, 뭐 이, 삼 인 가족의 옷들은 뭐 거의 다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크기고요. 옷이 특별하게 많지 않은 이상 이 정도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나오면 이제 그 옆으로 화장대가 이렇게 있고, 이제 위에 불이 켜지고, 이곳은 이렇게 열리는 장, 거울장, 거울장이 이렇게 있고요. 깊은 장, 입식이기 때문에 아래 공간을 더 쓸 수 있어서 여기는 귀중품이나 넥타이 같은 거 놓는 자리인가 봅니다. 이렇게 다 열리고, 여기도 이렇게 열리고요. 드레스룸 나오면 이제 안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안방에서 나오면 이제 주방이 보이고, 이제 복도가 보이고, 이렇게 거실이 보입니다. 입주 이 년이 간 넘었기 때문에 내부 상태들은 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래서 오셔서 이제 입주 청소랑 이런 것들 하시면은 쾌적하게 이제 거의 새 아파트에서 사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완주 모아미래도 이 차 오구 타입 구조를 한번 보셨고요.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건승하세요.